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7월 1일 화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1절로 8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네, 오늘은 말세에 복 있는 자 되십시다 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말세에 복 있는 자 되십시다. 오늘부터 7월달 매일 성경 본문은 요한계시록을 함께 묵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낯선 성경은 아니죠. 성경의 66권 가운데서도 자세히 읽어보지는 못했을지라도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 있다는 것은 어쩌면 안 다니는 사람도 아는 경우가 많을 정도로 익히 알려진 성경 가운데 하나이죠.
이 요한계시록은 예수의 제자인 사도 요한이 기록한 성경입니다. 기록 시기는 주후 81년에서 96년으로 봅니다. 로마 제국을 통치했던, 이 시기에 로마 제국을 통치했던 도미티안 황제 말기, 즉 주 95년에서 90년 사이에 사도 요한이 이 말씀을 받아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도미티안 황제는 로마의 네로 황제의 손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도미티안 황제 때 로마 제국 식민지에서는 황제 숭배를 강요하는 분위기가 팽배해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많은 고난과 박해를 당연히 받을 수밖에 없는 처지, 상황에 몰리게 된 것입니다. 이런 시대적 배경 아래에서 사도 요한에게 주신 이 하나님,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실 일에 관한 것들을 요한에게 천사를 통해서 알려주셨고, 그렇게 해서 받은 말씀을 사도 요한이 기록한 성경이 요한계시록이라는 거죠. 그러니 요한계시록의 목적 역시 이러한 시기에 고난받고 핍박받을 그리스도인들을 위로하고 동시에 그들이 이 시기를 잘 견뎌낼 수 있도록 저들의 믿음을 강건하게 하는데 도움이 돼. 그리고 그러한 핍박으로 인하여 믿음을 포기하거나 세상을 따라가기 쉬운 이 유혹에서 우리를 지키는 그러한 권면의 말씀, 우리를 또 깨어있게 하는 말씀의 내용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그 중에서도 제일 우리의 믿음을 소망 있고 격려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제일 좋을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장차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실 일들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의 승리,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 이런 것들을 분명하게 그 이전보다도 알려주어서 오늘의 도전과 또 신앙적 미혹에도 끌려가지 않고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킬 그러한 소망과 그러한 명분과 그런 가치들을 더 굳건하게 만들어줌으로써 우리의 믿음을 그 시기에 도와주는 그러한 기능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목적으로 주어졌다. 그러므로 오늘날에도 우리에게도 큰 유익이 있는 거죠.
그렇다면 특별히 오늘 본문인 요한계시록 1장 1절로 8절 가운데서는 저는 특별히 이 3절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이 부분에 또 주목해서 결론적인 나눔을 묵상 나눔으로 갖고자 하는 것입니다. 말세 복 있는 자가 되려면 어떠해야 되는지 묵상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요한계시록이 쓰여질 때보다 더 말세에, 같은 말세라도 더 그 요한계시록에서 가르쳐준, 알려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마지막에 이루어질, 장차 이루어질 이 일에 대한 것들이 물리적인 시간 속에서도 훨씬 우리가 가까운 데 있는 시대적 삶을 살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정말로 이 말세에 복 있는 자가 되고자 한다면 이 말씀이 주는 유익이 크다고 생각했습니다. 보니까 어떤 자가 이 말세에 복 있는 자인지 사도 요한은 천사들에게 받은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 놀라운 일들과 관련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을 읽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냥 아무 말씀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일어날 일들, 그것도 반드시 속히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항상 느긋하게, 야, 뭐 때가 되면 알아서 일어나지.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잘 모르겠다. 뭐 뜻이 있으면 일어나겠지. 이런 식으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만 아니라 창세기나 또 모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항상 긴박성을 가지고 전달됩니다. 속히 일어날 것이다. 반드시 이룰 거다. 이 두 가지. 그래서 받는 사람들이 그 말씀을 정말 긴장감 있게 느슨하게 받을 게 아니라 이 말씀은 장차 나중이 아니라 지금부터 이 말씀을 인하여 깨어서 이 말씀에 합당한 것으로 지금이라도 늦었으니 속히 그 말씀이 주는 교훈을 따라 우리의 삶을 분별하고 준비하고 깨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 주실 말씀이고 그 말씀에 신실하기 때문에, 그리고 가능한 속히 일어날 일들이다 라고 하는 감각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 이루어질 말씀을 읽는 자, 관심을 가지고 읽는 자 되십시다. 그 사람이 말세에 복 있는 자라고 분명히 얘기하니까요. 두 번째는 또한 말씀을 듣는 자가 되자. 아무 말씀이나 듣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질 그러한 일들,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질 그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와 구원에 관한 것들, 지나가는 것만 아니라 앞으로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늘 듣기를 즐거워하고 경외심을 가지고 듣자. 왜? 왜요? 그런 자가 복이 있다고 하니까 말씀. 더 나아가 꼭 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가르침은 지키는 자가 되십시다. 왜? 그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시고 할 수만 있다면 그 일이 급히 속히 이루어질 일들이니까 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가르침을 뒤로 미루지 말고 받은 즉 온전히 순종하는 삶의 자세로 담대히 나아가는 자가 되십시다. 왜요? 말세에 그런 사람이 복 있다고 하니까. 그러므로 그런 때가 가까웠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이 일을 이룰 날이 더 가까이 왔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게 하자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오면 그때 지키겠다. 늦은 타이밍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더운 계절의 시기를 살아가는 여러분, 이 말세에 복 있는 자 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